이걸로만! 자, 컨텐츠를 진행하겠습니다. 시청자 거분, 시청자분 거고요. 전설 도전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칠십 퍼센트 찍었다. 완추 완추! 아, 영변이 하나도 없구나. 아, 전변이. 야, 영변인데 영변인데 팔십구 옵전. 이야. 자, 갑니다. 재물 주고 갈게요. 인형 재물 주고 가도 되죠. 일단은 일반 다 돌리고 고급 딱 주면서 갈게요. 딱. 저는 단 한 번도 리니지에서는 초심을 잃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편한, 아, 오케이. 네, 제가 편한 대로 하겠습니다. 무조건 제가 띄운다는 마인드로다가, 무조건 떠있다는 마인드로다가, 딱. 제발. 오케이, 딱. 딱. 오케이. 자, 두 번 실패. 자, 두 번 더 실패해야 돼. 제발 뜨지 마. 뜨지 마. 뜨지 마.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실패하면 바로 갑니다. 자, 왔어. 자, 갑니다. 재물 좋았고, 제가 놓고 싶은 대로 넣을게요.
아. 세게 아타 아타.
자, 첫 번째 전설 도전. 자, 이때까지 열 번의 도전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전변이 없다. 너무 슬프네요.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열한 번째 전설 도전. 이미 열아홉 번이라고 생각하고 무조건 확정으로 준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자, 와, 와우! 아, 바우나시스 나왔네. 아, 끄면 안 돼. 오케이. 재물 좋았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용눈은 절대 넣지 말라고 했어. 염소같이 생긴 애들은 무조건 넣지 마. 아, 제발. 우리 본주님 제발 영변에서 탈퇴하게 해주세요. 전변해가지고 행복 리니지하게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쓰리, 투, 원. 아! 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본주님 어쩔 수 없네요. 사 년 만에 영상 편지 한번 날리겠습니다. 엔씨 관계자분들 보고 있습니까? 이분이 지금 오 년째 리넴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변신이 안 나와요. 같은 거! 왜 안 나와, 안 줍니까? 이분도 지금 전설 한번 뽑게 해주십시오. 아니, 영변이 삼십, 사십삼 개입니다. 사십삼 개요. 알폰소도 있네. 와, 따. 아니, 아직까지 전변을 안 주는 게 말이 됩니까? 엘모 장건도 없어요. 한 번만 주시면은 패키지 다 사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도전이에요. 나 이거 안 뜨면 진짜 본주님 얼굴 못 봐. 본주님 바로 내 카톡 차단한대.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잭! 잭! 자, 본주님 즐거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개, 욕도, 욕은 못하겠고. 어, 티제이도 있습니까? 아, 진, 아, 티제이, 아! 티제이가 있었네요? 자, 이, 잠시만요. 이러면 또 달라집니다. 에? 잠시만요. 자, 이러면 달라지죠. 자, 이러면 달라져요. 예. 티제이에서 나오면 됩니다. 자, 전설 선택 뭐하고, 드슬이겠죠. 드래곤 슬레이어겠죠. 와, 변신 패키지 다 사셨어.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는데, 와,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드래곤 슬레이어. 당연히 중복으로 내가 좋아하는 애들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일단 이거 뜨면 돼. 코인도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가시겠습니다. 가시겠습니다. 자, 이번엔 뜨겠지. 갑니다. 자, 제발 이번엔 뜨겠지. 진짜 이번에 안 뜨면 진짜 이거는 잘못된 거야. 쓰리, 투, 일. 가자. 아, 진짜.
펭귄 돌리셔도 돼요.
아, 펭귄 돌려도 됩니까? 하, 죄송합니다. 자, 일단 펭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설마 있는 거, 있는 거 줘야 되겠지? 없는 거 나오면 안 되겠지? 오케이. 있는 거야, 이거. 내가 봤어, 있는 거야. 있어, 있어. 오케이. 마지막 도전! 이거 실패하면은 앞으로는 제가 원정 절대 안 합니다. 예, 이거 실패하면 저 이제 앞으로 원정 절대 안 해요. 제발 이번에는 뜨겠지? 떠 있을 거야. 아, 뜰 거야. 어, 뜰 겁니다. 본주님, 뜰 거예요. 제발. 아, 이게 용루 변신이 좀 마음에 걸리는데 뜰 겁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딱. 아니, 무조건 떠 있어요. 예, 떠 있어요. 만약이라는 게 없어요. 떠 있습니다. 떠 있어요, 무조건. 제발. 갑니다. 쓰리, 투, 원. 딱! 눈 감을게!
못 맞췄지로.
아, 씨발.
그런 슬픈 눈으로 나.
아, 씨.
열심히.
진짜 미안합니다, 진짜. 아, 씨, 어떡해. 내가 미쳤지. 내가 왜 한다 해가지고 자신감만 넘쳐가지고. 아, 카톡 차단하세요, 제 거. 아, 손님 죄송합니다. 끄겠습니다. 아, 제 거 카톡 차단하십시오. 아, 이거 실패하면은 앞으로는 제가 원정 절대 안 합니다. 예, 이거 실패하면 저 이제 앞으로 원정 절대 안 해요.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n my way, on my way.